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그건 맞지.
행주로 박박 닦아야지. 락스. 저 정도면 락스로 불려야 구함. 화면에 밥상에 저런 얼룩 보일 정도로 안 닦는 BJ는 천본다.
킬바사 좀 데펴가지고 올게.
흑형 소세지.
아, 근데 킬바사 치즈맛 저거 더 짠데. 킬바사 치즈맛 저거 더 싼데. 맵기 때문에 우유 2개 정도 미리 준비해놔야겠다. 아, 봉지라면 더 매운데 이거.
이 시간에 라면 먹는 건 진짜 맛있습니다. 저도 먹는 중 키키키으.
아, 맛있긴 한데
부럽다. 난 밀키스 먹는데.
독이야. 독을 먹는 거야.
나도 먹는 중. 주말에는 야식 먹어야지. 상에 떨어진 걸 너타니게 털림. 크 강형 먹는 영상 보면 너무 잘 드셔서 배고파짐. 강형 맵찔이라 컵라면 살라고 했음.
이거 봉지라면은 존나 매워. 컵라면보다 양도 많아 이게. 면도 두꺼워 더.
다음엔 핵불닭 먹어보자.
이거 물 버리고 올게. 얘는 지금 지습이는 지금 요새 나를,
겨울 다 지나갔는데 채팅 이모티콘은 겨울이네.
지습이 이 새끼가 지금 나를 길들이는 것 같아. 이거 먹여가지고 스모 선수로 만들려는 속셈인가?
지스비형 진정한 회장. 강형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 뭐야? 키읔.
나는 그거 좋아하지. 그 삼양라면. 어. 지습이 이 새끼 나를 길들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먹기도 전부터 존나 매운 것 같아.
삼양라면 매운맛도 나왔음.
아 진짜?
희아랑이 어디 다녀왔냐?
물 존나 안 버렸는데 나?
참기름 있으면 넣으면 더 맛있음. 강형 나 이제 자러 갈게. 멕시코계 미군한테 핵불닭 2개 먹이는 영상 봤는데 진짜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먹던데 멕시코 사람한테 맵부심 부리던 안 되겠더라.
현우 들어가? 그래, 고생했어. 현우 또 내일 보자.
오 보기만 해도 매워도 보이네. 저거 소스 버리고 오는 거 아니냐 이응지읒.
아니야. 버릴라다가 못 버렸어.
유하유하 지금 불닭이랑 킬바사 먹방입니다.
버릴라다가 못 버렸어.
소세지는 어딨나요?
소세지 여기 옆에 있어요. 다 비비고 다시 넣을게.
참기름 나어줘 형.
참기름 넣으라고?
참기름 넣으면 존맛탱이야.
아 진짜?
강형 핵불닭 먹어봄.
핵불닭? 먹어본 것 같은데?
매운 냄새나? 소스 한 개 넣었나요?
참기름 말고 들기름 넣을게. 들기름.
두 개요.
소스 2개 넣었지.
희아랑이 색깔 흐리다고 소스 한 개 넣었냐고 의심함.
야이씨.
이걸 의심한단 말이야? 근데 이 색깔이 안 보이냐? 조명이 없어서 그런가? 존나 빨간데?
키키으.
너 이 색깔이 안 보이냐? 아, 희한하게 저거 한 입 먹이고 싶네. 여기다가 캡사이신 넣어가지고.
지수비형 그걸 일러 바치시나요? 키키으. 소스 한 개 넣고 맵부신 부리는 거냐?
소스 한 개 아니야, 두 개 넣었어. 칼바사.
화면으론 허옇게 보이기남. 흑형 소세지. 누가 봐도 한 개 넣었네. 디귿. 킬바사 뒤지게 짜던데 나트륨 터지는 거 아냐?
킬바사 많이 짜요, 진짜.
이먹방 조회수 얼마 예상하십니까? 소스 넣는 거 안 부어준 건 팩트임.
킬바사 많이 짭니다.
소세지 현 거보다 큰가요? 한 개로 저색 안 나와요 키키으.
한 개로, 그렇지, 한 개로 이색 안 나오지. 말이 안 되지.
한 개 반이다. 두 개 넣음 소스. 오후 이 시간에 시청자가. 내가 봤어.
아, 두 젓가락 먹었는데 올라온다.
연강부로 소세지 입에 물면 보기 불편하다. 아우 침 나오네. 매울 땐 소세지 한입 하죠.
아우, 벌써 매물. 야, 벌써. 이게 킬바사가
진이은 맛있겠다.
치즈 맛이 더 짜.
야하네. 짜다 짜. 여러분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소세지일 뿐입니다.
아우,
소세지는 녹여 먹는 겁니다 형님. 이 방에 여자 한 명도 없네. 얼굴 때문인가?
아우.
아, 내 고추 아프다. 킬바사 진이은 튼실하네.
이거는 천천히 맛을 음미하면서 먹으면 안 돼.
새벽 4시에 불닭볶음면이라니. 매운 거 두 봉지 먹었으니 밸브 또 열리겠네. 키응 키키키으. 강영 내일도 가능해.
아, 이거 미션 하는 것 같아. 오, 이거 미션이야.
내일도 방송킴.
응, 해야지.
지스비형 내일은 핵불닭. 내일은 마라불닭볶음면 드세요. 아니 이거 이틀에 한 번 먹었다며.
이거 말고 컵라면, 봉지라면 말고
어허이 잘 먹는다. 좋다 좋아. 겁라면은 극혐이다. 컵라면이랑 봉지랑은 봉지가 훨씬 매움. 봉지가 국룰이다. 영강형 매운거 먹여서 똥구멍 불내주세요 지스비형.
누가 15개 싸가지고 식사를 멈춰주세요.
핵소주 키키키키키.
아,
지스비형이 영강방 이끌어 나가심.
칼로리가 이거 어마무시한데?
흑형 소세지 완성 디귿끝. 소시지가 내꺼만 하네. 솔까 강형이 진이은 맛있게 먹음. 꿀잼각을 계속 누르면 청자 늘어남.
이거는 맛이 없다. 이거는 맛을 느끼고 먹을 수가 없어. 혀가 얼얼해져.
100 유튜브 올리겠네. 매직봉님 추천 감사합니다. 봉지는 맛없어.
아, 불닭볶음면 이제 당분간 안 먹어. 이거는 미션이야.
봉지랑 컵라면 차이 면발 차이지. 불닭은 컵라면이 진리. 컵라면 면발이 얇아서. 지스비형이 내일도 먹이실 듯.
안 먹어.
변비 있을 때만 먹는 게 불닭면인데 디귿끝.
내일 또 먹으면 죽어 이거.
흑형 소세지가 영강 소세지로 자꾸 줄어드네. 라면 밖에서 사온 거야. 강형이 좋아하는 삼양라면 먹자. 강형 엄청 고통스러워 하네. 매운 거 잘 못 먹나봐.
못 먹어.
키키키키키으. 뽀샤시를 얼마나 넣길래 불닭볶음면이 허였냐.
뽀샤시 효과 없어요.
키읔.
뽀샤시 효과 절대 없습니다.
주량 한 짝 담배 하루 열갑 외모인데 매운 걸 못 드심. 그래도 다 먹어가네. 20다리 천보네.
와,
22다리임. 유튜브 방송하면 그래도 100다리 넘는다.
이거 별풍선 1000개 미션 해도 이거 먹기 힘들겠다 나는.
영강형 떡상중.
천개 선불임.
청개미션에도 못 먹겠다 이거.
잠 못 자나. 현타옴. 캔맥 하나에 킬바사 마무리하면 딱일 듯. 저거 먹으면 위에서 대장까지 내려갈 때까지 고통이 느껴짐. 지금이 영강 사이즈. 키키으. 시바 키키으 진짜 영강 사이즈네. 지금이 영강 사이즈 키키키키키으. 키키으. 내일은 3개 먹자.
3개 못 먹어요. 아.
쓸만하네요. 저래서 여자가 없는 거구만.
<clears throat>
여자 시청자 들어왔다. 오 제대로 된 영강 사이즈.
와,
아 개웃기네 영강 사이즈 키키으. 아나갔다 백소율 들어왔는데. 이 정도는 엄살 아니냐.
나 진짜 딱 말하는데 이거 별풍선 1000개 줘도 안 먹어.
나도 불닭면 한 개도 못 먹음.
진짜로.
보통 라면은 4개 먹는데.